요즘 대학로에서 가장 핫한 배우인 이 백동현 배우님하고 인터미션TV 시즌2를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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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저희 이제 처음 하는 거라 이제 백동현 배우님의 인기를 좀 힘입어서 구독, 좋아요를 좀 부탁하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근데 지금?
물어보세요.
뭐야?
따란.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인터미션TV 조한성입니다. 박수도 쳐주시는군요. 자, 시즌2 이번에 새롭게 시작하는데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라는 코너를 맡게 되었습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는 컬처에 관련된 다양한 분들을 모시고 정말 심층 깊은 인터뷰를 하려고 합니다. 다만 첫 번째 하다 보니까 지금 댓글 뭐 이런 것들이 없어서 핫한 배우님하고 인터뷰하고 나면 댓글 남겨주시면 또 물어볼 수도 있고, 어떤 분을 만나고 싶은 분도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꼭 그분들을 섭외가 가능한 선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대학로에서 가장 핫한 배우인 우리 백동현 배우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소개를 갑자기.
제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자, 백동현 배우님 아직 모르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본인이 직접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26살 백동현이고요. 신흥무관학교 그리고 이번에 환상동화로 관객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역시 이제 나이가 영하다 보니까 나이를 잘 얘기하시네요. 참고로 저는 나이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게 그렇게 되는
<laughs> 시간도 엄청 바쁘시고 스케줄도 많으신 우리 배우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정도는 아닌데.
배우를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
처음에는 돈이 많이 벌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이돌을 하면 좋을까? 근데 아이돌은 이제 팀이고 사람이 많으니까 돈을 나누겠구나. 그러면은 아, 이거 많이 못 벌겠다. <laughs> 그러면 배우를 해볼까?
<laughs>
넌지시 생각만 했었었는데 나중에 진짜 좀 이게 꿈이 되고 나서는 그런 것보다도 그냥 연기하면서 뭐 좀 속에서 좀 개운해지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평상시에 하지 못했던 것들을 연기할 때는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거는 배우가 진짜 꼭 돼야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입시를 하고 연기과에 진학을 하고 군대를 갔다가 우연찮은 기회로 신흥무관학교로 데뷔를 하게 됐죠.
저도 지금 얼마 전에 어떤 인터뷰를 봤는데 배우가 된 이유가 무엇인지를 들어봤더니 대부분은 다 요거로 시작하더라고요.
많이 힘들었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지금 방금 이야기 주신 신흥무관학교를 통해서 사실 저희가 환상동화에서도 만났는데 신흥무관학교를 하려고 군대 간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군대를 갔는데 신흥무관 학교까지 오디션이 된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군대를 조금 도망치듯이 갔어요. 제가 원래는 되게 늦게 좀 한 29 이때쯤에 군대를 가려고 했었는데 입시를 3년을 하고 학교도 계속 이어서 다니다 보니까 막 정신적으로 좀 힘들더라고요. 지금은 좀 쉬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도망치듯이 군대로 갔는데 연기 생각도 안 하고 시키면 시키는 대로, 움직이라고 하면 움직이는 대로 그렇게 지내려고 마음을 먹고 또 그렇게 지내고 있었죠. 근데 이제 다른 친구랑 싸지방이라고 하죠. 사이버 지식 정보방에서 대화를 주고받고 있는데 그 친구도 연기하는 친구거든요.
네.
걔가 이제 뭐 신흥무관학교 오디션이 떴다, 같이 한번 지원해보자. 근데 연기를 안 하려고 갔는데 내가 이걸 해도 되나? 그리고 막 그때가 딱 짝대기 2개 됐을 때였어가지고 눈치가 엄청 보였었거든요. 이래도 되나 하다가 또 근데 저도 모르게 지원을 하고 있더라고요. 너무 좋아하는 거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그 친구는 떨어지고, 잘 지내고 있니? <laughs> 저는 감사하게 이렇게 붙어서 신흥무관학교에 참여를 하게 됐고, 내부에서 또 내부 오디션을 거쳐서 초연 때는 교관 역할을 맡게 되고, 그리고 앵콜 공연 때는 신동천 역을 맡게 돼서 한 공연에서 환상동화랑 똑같이 두 가지 역할을 하게 되는 호사를 누렸죠.
네. 앙상블 개념으로 들어갔다가 역을 맡으신 거잖아요. 그 비결이 뭔가요?
비결이라고 한다면은 근데 저한테 비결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주어진 거 뭐 이렇게 해내야 될 것들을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게 뭔가 실력적으로 대단한 사람은 아니고 얘가 해도 해낼 수 있을 가능성이 보인다라는 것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었지 않았나 싶어서 그 가능성을 봐주신 것 같아서 제가 뭐 이렇게 특별한 비결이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팔이 아파. 그러면 지금 딱 얘기하는 거 보면 이렇게 눈망울이 막 이렇게 망울망울하고 막 이렇게 진솔하게 얘기하는 거를 지금 저희 연출님인 동현 연출님이 잘 보고 시킨 거 아닐까요?
네, 그러셨길 바래요, 사실.
<laughs> 그런가요?
네, 그게 아니면 사실 내세울 게 없어서.
배우를 안 하려고 군대에 갔다가 하루 전날 오디션을 하고 정작 맨날 보통 보면 우리 알잖아요. 어떤 스토리 보면 막 친구가 야 우리 같이 지원하자고 친구 보고 지원했는데 보통 그 사람은 떨어지고 <laughs> 관심 없는 사람이 붙잖아요. 네, 그렇게 갔는데 그 힘든 오디션을 다 통과해서 들어가고 그 안에서 또 어떻게 인정을 받았길래 비중 있는 역을 하고. 왜냐면 연출님이 저한테 한스 역을 이번에 할 때 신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해서 저도 신인하면 좋겠습니다 했는데 바로 얘기해 주셨거든요. 비결이 뭔가요? 연출님의 사랑을 받는 비결.
비결이요? <laughs> 저는 비결이 없어요.
그래요?
<laughs> 네, 저는 진짜로 비결이 없어요.
<laughs> 네, 네.
그냥 진짜 그냥 열심히 하는 게 배우로서 가져야 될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입시를 오래 하면서 했던 생각들이 저한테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누군가에게 보여졌을 때 좀 더 좋은 생각이 들게끔 하지 않았을까 생각은 해보는데 그런 비결은 사실은 예, 그렇습니다. 비결은 없습니다.
그러면 그 신흥무관학교를 할 때 공연을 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지만 군인으로서 체험하지 못하는 색다른 체험이잖아요.
아, 네.
그래서 신흥무관학교 했을 때에 대한 에피소드와 미담이 있다면 억지로 얘기를 하지 마시고 있다면 네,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근데 이게 사실 군인으로서의 생활은 물론 아니었지만 그 외적으로 또 되게 힘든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왜냐면은 군인들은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딱 이제 일과가 끝나고 쉬는 시간을 갖고 자고 일어나고 이런 되게 좀 일정한 생활을 하게 되는데, 저희는 이제 군인 신분으로 외부의 일정들을 소화해야 되는 스케줄이다 보니까 이제 연습이 끝나고 들어가면 한 11시 반, 12시 막 이랬었거든요. 그럼 그때 또 씻고 바로 잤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주말도 없으니까 연습할 때는 주말에도 연습실을 가고 따로 행사 같은 게 잡히면 또 거기 가서 그거를 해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생기니까 되게 신기한 경험들도 많이 했는데 그렇게 좀 힘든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하늘이 형, 강하늘 배우님이 되게 좋은 말도 많이 해줬고, 처음에 제가 교관 역할을 맡았을 때는 진짜 대사도 하나였어요. 네 차례가 오기 전에 독립이 됐으면 좋겠다. 그냥 이 대사 한 줄인데 이걸 못 하겠는 거예요, 제가.
아, 왜요?
그러니까 제가 막 너무 이렇게 위축돼 있어서 대사 막 지금까지 배웠던 거 내가 어떻게 해야겠다 막 생각했던 거 하나도 제대로 못하고, 처음에 연습실에서 이제 교관 역할은 맡게 됐는데 대사 하나도 못 뱉고 있을 때 이제 팔도 역을 맡고 있던 하늘이 형이 네, 이때 등장을 하죠.
아, 미담 배우가 이제 나타났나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우리가 조금 더 얘기를 하면서 이거를 풀어나가 보자. 형이 좋은 말을 엄청 많이 해줬었어요. 그때 연기적인 얘기도 물론 많이 나눴지만 그때 나눴던 그런 어떤 인간적인 부분들에 대한 얘기들이 저한테 훨씬 많이 좀 크게 작용을 한 것 같아요. 그게 지금까지도 저한테 많이 영향을 주고 있고, 미담은 사실 말하자면 너무 많아서
그 미담 많은 거로 그냥.
네, 많아요. 그냥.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신흥무관학교에서 어쨌든 사회생활을 잘해가지고 연출님과 하늘 배우의 사랑을 받아서 환상동화를 하게 됐잖아요.
네.
처음에 연출님이 환상동화 동현 배우님한테 하자고 했나요? 아니면 환상동화를 할 건데 뭐 널 추천할 거야. 어떤 식으로 배우님한테 처음에 얘기해 주셨나요?
우선은 제가 전역을 하고 나서 한창 방황하고 있을 때, 근데 막 연기를 해서 돈을 벌고 싶은데 그게 뜻대로 잘 안 풀리더라고요. 하고는 있었는데, 근데 그때 이제 공동 연출하고 계신 박지혜 연출님한테 연락이 와서 너 요새 뭐하니?
네네.
저 요새 영화 단역 알바하고 보조 출연하고 뭐 그렇게 지낸다. 너 연극할 생각 없냐? 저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드렸었죠. 근데 그게 이제 알고 보니 환상동화였고, 그게 이제 알고 보니 하늘이 형이 나오는 작품이었고.
맞아요. 아, 그럼 뭐 누가 나오고 이런 건 모르고 그냥 공연하자고 하니까 전 좋습니다.
네네.
환상동화 뭔 내용인지도 모르고 알고 있었나요?
아, 저는 알고는 있었어요. 되게 옛날에 한번 봤던, 네, 대학로에서 했던 공연을 보진 못했고 다른 학교에서 이제 공연을 올리는 걸 보러 갔었었는데 이제 그때 너무 재밌게 봤었거든요.
아, 보셨나요? 아, 네네네.
아, 저거를 내가 그때는 학생도 아니었고 그냥 연기과 지망생이었으니까 내가 학교에 가게 된다면 이 작품을 꼭 해보고 싶다 그랬는데 이 작품을 대학로에서 하게 될 줄은 <laughs> 아이고, 상상도 못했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너무 감사한 일이고 행복한 일이고, 근데 이제 막공이 얼마 안 남아서 사실 좀 우울해요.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아니, 근데 저희가 처음 본 인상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눈망울이 초롱초롱 하면서도 떨리면서 프로필 현장에 나타났는데 지금은 막 분장실에서 막 애교도 떨고 막 이러잖아요. <laughs> 알고 계시나요?
이게 사랑광대 하면서 좀 변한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진짜 좀 원래 낯도 너무 많이 가리고 먼저 말을 잘 걸지도 못하고 그냥 제가 열심히 하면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끼치지 않으면 제 주변에는 계속 좋은 사람들이 생길 거라는 마음을 갖고 살았어서 먼저 다가가서 애교 부리고 이런 거를 진짜 안 했었거든요.
네.
근데 모르겠어요. 이게 같이 하는 분들이 너무 좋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사랑광대를 하고 나니까 이게 좀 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
네.
그 하는 게.
예, 본인이 갖고 있는 막 그런 걸 다 끄집어낸 거 아닌가?
<laughs>
저희가 처음에 연습실에서 백동현 배우를 볼 때는 이어폰을 끼고 음악을 크게 듣고 이제 귀가 안 들리는 역을 하려고 막 해서 막 옆에서 막 스태프들이 막 놀려도 이랬거든요.
아, 네. 맞아요.
그리고 약간 어쩔 수 없이 한스 역 자체가 좀 조용하고 그러니까 말도 없고 이랬는데 갑자기 사랑광대를 하는 순간 이렇게 막 미소도 하고 <laughs> 네, 막 표정도 막 바뀌고 그러면 사랑광대를 결과적으로 좀 많이 못했지만 했을 때의 느낌이 배우를 만나고 아니면 관객들을 만나고 또 어쨌든 공연장에 갔을 때 그런 느낌은 이게 어떠셨나요, 배우로서?
일단은 캐릭터 자체가 너무 독특하고 제가 이거를 공연까지 할 수 있을 줄은 진짜 몰랐거든요. 근데 공연을 하게 돼서 그 관객분들과 만나고, 그래서 제가 많이 보여주지 못했던 저조차도 많이 모르고 있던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게 되니까 그것도 너무 재밌고 신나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재밌었어요. 땀은 막 뻘뻘 흐르긴 했지만 근데 그거는 진짜 하나도 상관없을 만큼 너무 신나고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근데 제가 사실은 배우님을 보고 되게 매력적으로 느낀 건 아마 사람들은 못 봤을 텐데 사랑광대 할 때가 되게 행복해 보였거든요.
아, 너무 행복했죠.
네, 네. 그리고 그 사랑광대를 할 때 제가 본 그 배우님의 장점이 이렇게 순수한 느낌이거든요. 근데 그게 정말 열정적으로 보여서 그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나거든요. 근데 그 사랑광대랑 한스를 같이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혹시 팀에서 제일 도움을 많이 준 배우는 누군가요?
아, 근데 다들 너무 많이 도와주셔서, 그러니까 한스 대사를 다 외운 다음에 사랑광대 대사를 외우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이제 뜨문뜨문 다른 광대 대사도 했어야 될 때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형들이 연기적인 조언보다는 고생한다 이렇게 어깨 한 번씩 툭툭 쳐주고 해주는 게 그게 너무 좋았어요. 아, 이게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뭐 그런 좀 뿌듯한 생각도 들었고, 한 명을 꼽자면은
잘하고 있는 거죠. 한 명을 꼽지 않아도 됩니다. 두 명을 꼽아도 되고 세 명을 꼽아도 되고.
그러면은 환상동화의 배우로서 참여해주시는 모든 형님들 감사합니다.
네. 없으면 없다고 해도 됩니다. 아, 네. 형님들만 얘기하면 마리들이 싫어하지 않을까요?
마리들은
아, 뭐 특별히 없나요? 네.
춤 연습을 진짜 열심히 했어요. 대화를 오랫동안 나누진 못했고, 마리도 둘 다 데뷔였고 저도 이제 막내고 하다 보니까 이제 서로 막 대화를 하기보다는 각자 해내야 될 것들이 있고 그거를 잘 하고 싶으니까 열심히 했죠.
그렇군요. 네. 사실 본인이 지금 이렇게 막 주목받고 있는 건 알고 계시나요?
어느 정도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신경 써주시는 분들이 생긴 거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같이 맨날 얘기하는 거에는 이제 향후 하는 작품들, 뭐 선택하는 작품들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막 얘기를 많이 해서 사실은 이제 배우님이 이제 주목을 받고 있지만 또 경제적인 이유도 아직은 이제 내가 막 원하는 만큼 벌 수는 없으니까 그거에 대한 고민도 많이 했었잖아요. 뭐 그래도 돈 주면 무조건 할지 아니면 나한테 좋은 작품이 들어올 때까지 좀 기다리지 뭐 이런 고민을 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작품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는 되게 좀 사실은 열려있는 마음인데, 이게 근데 그렇게 하자고 하니 좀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해야 될 게 생기더라고요.
맞아요.
제가 지금 뭐 경제적인 상황도 그렇고, 그리고 이 작품과 제가 잘 맞는지, 내가 또 해낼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들. 그래서 되게 좀 신중하게 잘 골라야겠다라는 생각을 요새 많이 해요.
네네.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하니.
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지금 어쨌든 사실 막 이렇게 들어오는 작품은 너무 많지만 <laughs> 다 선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럼 이제 원하는 역을 좀 기다리다 보면 지금 독립도 했잖아요. 그럼 이제 알바도 해야 되는데 최근에 어떤 알바 하셨나요?
네, 독립을 했죠. 네. 최근에는 남대문 쪽에서 이제 그 상가 쪽에 커피를 배달을 하는 아르바이트를 잠깐 했었어요. 근데 야, 이게 6시간, 7시간을 걸어 다니고 알바를 끝내고 다음날 공연을 하고 이러니까 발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이게 공연에 지장이 가게끔 하는 거는 조금 어렵겠다 싶어서 이제 그 알바는 못하게 됐는데, 그렇게 계속 알바를 지금도 알아보고 있는 중이고 열심히 아둥바둥 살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이제 어쨌든 배우니까 그런 알바도 나중에 이제 연기할 때 그런 역 아니면 사람들을 만나고 상대하고 이런 거에 이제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어렸을 때 알바했을 때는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았어요. 카페에서 알바를 했었는데 카운터에 딱 서서 앞을 보면은 되게 많은 사람들이 보이거든요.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저 사람 막 어떻게 하지? 저 사람은 그것도 되게 웃겼어요. 대학교를 거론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연세대학교 과잠을 입고 계신 분이랑 고려대학교 과잠을 입고 계신 분이 양 옆에 테이블에 앉아서 공부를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네. 아, 네네.
제가 볼 때는.
아, 그래요? 네.
와, 마감 시간 끝날 때까지 두 분이 안 나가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결국엔 누가 나가지 하고 있었는데 이게 또 말했다가는 조금 그럴 수 있으니 그런 대결도 한번 보고 애기 기저귀도 한번 컵에서 나오고 막 그런 일들도 비일비재했고 재밌었어요.
네네네. 네. 아, 그렇군요.
사람 만나고 하는 것들이. 그래서 알바를 하는 게 막 싫지 않고 저는 사람 만나는 알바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어쨌든 배우님은 연기도 하고 연기 연습도 하고 남는 시간에는 어떤 알바도 다 잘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알바 이렇게 얼굴 보시고 아우 저 얼굴이면 충분히 우리 가게에서 충분히 장사 잘할 것 같다 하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대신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괜찮나요?
그때 카페에 있을 때 저 오고 매출이 조금 올랐어요.
그러니까 지금 대학로에서 핫하기 때문에 <laughs> 지금 이렇게 팬들이 막 이렇게 선물도 많이 드리거든요. 이 배우님이 카페나 이런 데 카운터에 있으면 또 배우님 보러 손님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사장님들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독립을 해가지고 이제 내 방이 생겨가지고 이것저것 꾸미고 계시잖아요.
네. 네.
지금 최근에 독립을 한 이유는 뭐 혹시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원래는 그 서울 가락시장 쪽에 살고 있었는데 가족들이 경기도 광주로 이사를 가게 됐어요. 제가 아무래도 혜화에 오래 있을 것 같은데 그러기에는 광주에서 혜화까지 이제 뭐 연습을 하게 되고 공연을 하게 되고 매일매일 왔다 갔다 하는 게 이게 조금 지장이 생길 것 같아서 그러면은 독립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머니도 그래라 <laughs> 그러셔서 이제 자취를 하게 됐죠.
<laughs> 지금 누구랑 살고 계시나요?
지금은 이제 같이 신흥무관학교 했던 친구들과 살게 됐는데 총 저까지 해서 3명이거든요. 그래서 한 명은 머더러에 나왔던 최종석 배우 종석이 형 하고 아직은 들어오진 않았는데 들어올 예정인 친구가 이제 같이 또 했었던 지웅이, 김지웅 배우 이렇게 해서 지금 3명이서 같이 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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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의도하지 않았지만 배우들의 이름이 나와서 그들의 팬들도 백동현 배우님 <laughs> 영상을 보러 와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오늘도 되게 중요한 오디션이 남아 있잖아요.
네.
네네. 앞으로 이제 배우로서 나는 이런 배우가 되고 싶다. 뭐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저는 일단 제 롤모델이 사실은 예전부터 강하늘 배우 하늘이 형이었는데 네, 그래서 볼 때마다 참 신기해요.
잘 만났네요, 결과.
근데 이제 형처럼 연극, 뮤지컬, 영화, 드라마 이렇게 조금 같지만 다른 어떤 그런 되게 미묘한 차이들 때문에 이쪽 장르가 비슷한 연기인데 조금 다른 결을 갖고 있잖아요. 그 결들을 하늘이 형은 진짜로 잘 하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모든 장르를 다 해낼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 네, 이렇게 요즘 대학로에서 가장 핫한 배우인 이 백동현 배우님하고 인터미션TV 시즌2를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2. <laughs> 네네. 저희 인터미션 시즌2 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는 오늘 처음 방송이긴 한데 이렇게 백동현 배우님 또 당분간은 이제 저희 쪽에서 직접 섭외를 하지만 혹시 보시는 분들이 culture 관련돼서 이런 분들 만나고 싶은 분들 있으면 저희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저희가 꼭 그분들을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라도 꼭 초대를 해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꼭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희 이제 처음 하는 거라 이제 백동현 배우님의 인기를 좀 힘입어서 구독, 좋아요를 좀 부탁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감사합니다.
이런 거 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이런 거 맞잖아요. 와, 땀 난다 이거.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오션 잘해야 되는데.
잘하셨어요.
네. 아, 방송, 그러니까 재밌게 잘했어. 근데 참고로 보이진 않고 그냥 올릴 거예요.